동작혁신교육지구 마을강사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트폰 영상편집 교육을 맡은 동작FM에서 일하고 있는 박여름입니다. 오늘은 벌써 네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주까지는 저희가 텍스트까지 삽입하는 걸 배워봤고요. 오늘은 다양한 효과를 적용해서 뭔가 영상을 좀 더 풍부하고 자연스러운 영상으로 완성시켜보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전으로 바로 연습해 볼까요? 모두 키네마스터 앱을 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키네마스터 앱 모두 켜주셨나요? 오늘은 제가 메인 화면에서부터 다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 텍스트 넣는 것까지 같이 연습을 해봤는데 그 영상을 이렇게 내보내기를 하지 않은 채로 그대로 저장이 잘 되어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요. 아마 그 영상을 그대로 두신 분들은 이렇게 지금 메인 화면 보시면 여기 상단에 제목 없음이라고 해서 영상 하나가 보이실 거예요. 근데 익숙한 화면 보이시죠? 개찰구 화면. 이 화면을 보는 순간 아, 이거 내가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바로 그 영상이구나 볼 수 있으실 텐데요. 아직 제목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 이유는 이 영상을 아직 저장하기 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보이는 이 ad는 저번에도 설명드렸듯이 광고예요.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뭔가 다른 사이트로 넘어가거나 이상한 프로그램이 깔릴 수 있으니까 절대 누르지 않는 걸 주의하시고요. 그러면 제목 없음을 눌러보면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들어놨던 그 영상이 그대로 저장이 잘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목 없음 영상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클릭해서 오시면요. 한 번 더 누르셔야 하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연필이 그려져 있고 이렇게 뭔가 그 예전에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촬영할 때 이 슬레이트라고 하죠. 이 슬레이트 모양으로 생긴 그 아이콘이 보일 거예요. 이 슬레이트 모양 안에 연필 모양이 되어 있는 게 이제 뭔가 편집 중이라는 표시거든요. 그래서 이 표시를 한번 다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이 영상 자체를 저희는 하나하나를 프로젝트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이 한 프로젝트를 싹 갈아엎고 싶다. 난 아예 새로 태어나고 싶다. 다시 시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휴지통 버튼을 누르면요. 지금껏 저희가 연습했던 것들이 모두 날아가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저희는 계속 배워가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대로 이 버튼을 눌러서 그 전에 편집했던 화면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클릭해 주세요. 자, 터치해 보겠습니다.
자, 터치를 하시면요. 지난 시간에 저희가 서울에 온 첫날이라는 아주 감성적인 그 제목을 적었고요. 이렇게 적은 다음에 텍스트를 그 에셋 스토어 통해서 한국어 글씨 중에 암스테르담이라는 글씨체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 적용하는 법까지 배웠습니다. 기억하시나요? 혹시 여기서부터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빨리 3편을 보고 오시면 되겠고요. 다 기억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효과를 적용하는 법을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에 온 첫날이라는 글씨를 지난 시간에 제가 뭔가 서서히 이렇게 등장하게 하고 싶다, 그럴 경우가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오늘 알려드리겠다고 예고해 드렸죠. 그래서 오늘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서울에 온 첫날이라는 글씨가 지금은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재생 버튼 눌러서 미리 보기로 한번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재생 버튼 같이 한번 터치해 볼게요. 지금은 어떻게 보이나요? 자막이 그냥 그대로 떠 있는 상태에서 사라질 때만 그냥 팍 사라지고 있죠. 그런데 전 어떻게 하고 싶냐면 서서히 등장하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이 텍스트에 뭔가 효과를 주려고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터치를 해서 활성화시켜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노란 색깔로 테두리가 딱 쳐지면서 활성화가 되어야만 이 자막에다가 뭔가 새로운 효과를 입힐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활성화된 상태에서 오른쪽의 메뉴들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 메뉴를 보시면요. 애니메이션이라고 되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문구가 보이죠? 애니메이션이라는 건 말 그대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A에서 B 상태로 넘어가게 되는 걸 말하는데요. 사실 저희가 애니메이션 하면 그냥 만화 영화 생각하시는데요. 애니메이션이라는 건 보통 어떤 한 물체에다가 움직임을 줄 때 그걸 애니메이션 효과를 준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막이 이렇게 등장하게 되는 것도요. 그냥 자막이 나오는 게 아니라 서서히 움직여서 그것이 나에게 표면으로 보여지는 이동감을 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함으로써 그런 효과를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하나씩 눌러볼까요? 어떻게 되는지요? 자, in animation, animation, out animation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는 여기서 in animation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 animation.
또 in 애니메이션을 클릭을 하면요. 이 안에 굉장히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는데요. 뭐 우측에서 나타나기, 좌측에서 나타나기. 일단 연상이 되시죠. 어떻게 나타날 수 있게 되는지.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요. 가장 많이 좀 사용하는 기법은 어떤 게 있냐면요. 페이드라는 기법인데요. 이 기법은 사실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페이드라는 기법은요. 뭔가 어떤 것이 서서히 나타나거나 서서히 사라지게끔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페이드 버튼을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이는지 페이드를 터치해서 보시면 벌써 이렇게 페이드 효과가 적용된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프리뷰 화면에 보여지게 되는데요. 저희가 아래쪽에 보시면 0.5와 1 두 가지 숫자가 있습니다. 이 숫자는요, 어떤 걸 의미하냐면 시간을 어떻게 빠르게 보여질 것이냐 아니면 좀 천천히 보여지게 할 것이냐라는 걸 선택할 수 있게 하는데요. 1로 놓고 선택을 했을 때는 한 요 정도 속도로 보여지게 되고요. 0.5로 이렇게 선택을 하면요. 조금 더 빠르게 서울에 온 첫날 하고 뜨는 겁니다. 그래서 1로 선택을 하는 게 제 생각에는 이 영상에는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요. 저는 1로 선택을 하고 이걸로 확인을 눌러서 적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서를 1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요. 자, 확인 버튼 눌러서 적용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요. 이렇게 적용이 된 거는 일단 in 애니메이션이 벌써 하나 적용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아웃 애니메이션이라고 있는데요. 아웃 애니메이션은 이제 들어왔으면 또 이 글자가 나가야겠죠. 그럼 아웃 애니메이션을 선택을 하면 어떻게 나가는지도 내가 고를 수 있습니다. 자, 아웃 애니메이션 들어가 볼게요. 아웃 애니메이션은 in 애니메이션은 저희가 페이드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똑같이 페이드를 선택해 주는 편인데요. 뭐 여기서 아마 다른 걸로 골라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한번 이것저것 클릭해 보시면서 어떤 메뉴가 적용되는지 한번 효과를 느껴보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효과를 많이 주면 줄수록 영상 자체가 좀 촌스러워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프레젠테이션 강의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애니메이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자체가 뭔가 이 영상이나 내가 말하려고 하는 내용의 본질을 흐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효과는 좀 최소화시키는 편이 좋고 그 효과가 정말 잘 쓰일 수 있는 곳에만 사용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페이드로 들어왔으니까 똑같이 페이드로 무난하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 애니메이션도 페이드를 적용을 하면요. 네, 이렇게 천천히 사라지는 거 보실 수 있죠. 미리 보기 화면에서 천천히 사라지게 됩니다. 자, 0.5로 사라지면 어떻게 사라지나 볼까요? 네, 조금 빨리 사라지죠. 어떠세요? 페이드가 천천히 들어왔다가 빨리 나가는 게 나은지, 천천히 들어와서 천천히 들어가는 게 나은지. 저 같은 경우는 이건 취향인데요. 들어올 때는 천천히 들어와도 사라질 때는 좀 빨리빨리 사라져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들어오는 in 애니메이션은 1로 놓고요, 숫자를. 그리고 아웃 애니메이션의 경우는 좀 빨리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5로 두고 적용 버튼, 확인 버튼을 터치해 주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in과 아웃 애니메이션을 동시에 적용한 상태에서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자, 미리 보기 화면 재생하려면 여기 오른쪽 하단에 버튼 누르시면 된다고 했죠. 터치해 보겠습니다. 네, 보셨나요? 서서히 들어왔다가요. 또 서서히 나갑니다. 이렇게 하면 처음에 인트로에서 이미 뭐 영화의 한 장면처럼 자막이 싹 들어왔다가 싹 나가는 이런 효과를 줄 수 있죠. 그래서 일단 제목 효과는 이렇게 적용을 해봤고요. 그래서 나머지 뭐 자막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이렇게 기초교육 과정에서는 다 다루긴 좀 어렵고요. 텍스트 과정을 일단 배우셨으니까 이 텍스트를 좀 밑에서 배치해서 이렇게 자막을 쓴다거나 뭔가 이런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줘서 사라지게 한다거나 하는 것들은 한번 다양하게 좀 개인적으로 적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또 하나 배울 과정은 장면과 장면 사이에 효과를 줘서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이런 효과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키네마스터의 장점이 이런 효과 전환 부분에 있거든요. 사실 키네마스터 말고도 굉장히 여러 가지 스마트폰 영상 편집 프로그램이 있는데 사람들이 스마트폰 영상 편집을 키네마스터로 하는 이유는 뭔가 이런 효과 전환 부분에서 굉장히 강점을 가지고 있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효과 전환 부분을 본격적으로 배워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예전에 그 타임라인에 두 가지 영상을 이제 동시에 놓고 진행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바로 이 버튼을 활용해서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데요. 지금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 저 플러스 버튼 안 보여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 플러스 버튼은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는 거거든요. 안 보일 때는 어떤 경우냐 하면요. 이 타임라인의 영상과 영상의 길이가 아주 압축적으로 이렇게 좀 줄어든 상태에서, 길이가 줄어든 상태에서 보여졌을 경우에는 장면과 장면 사이에 이 플러스 버튼이 숨어지게 돼요. 숨겨지게 되는데 이 장면과 장면을 좀 충분히 이렇게 넓혀 놓으면 이 효과를 전환시킬 수 있는 플러스 버튼이 뿅 하고 나타나거든요. 어떻게 이거를 오므렸다 넓혔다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두 손가락을 이용을 하는 건데요. 양손을 이렇게 영상에 갖다 놓으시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늘리거나 줄이면서 이 타임라인 길이 자체를 이렇게 한 화면에 보여지는 타임라인의 길이 자체를 조절을 하는 건데요. 이거는 영상의 전체 길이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타임라인으로 내가 보여지는 이 작업할 수 있는 이 화면에서의 보여지는 길이를 조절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갖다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줄이면요. 어떻게 되나요? 여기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없어지는 걸 볼 수 있죠. 네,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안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럼 제가 한번 더 다시 늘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을 당기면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플러스 버튼이 이렇게 생겼죠. 네, 그러면 한번 지금 갖고 계신 핸드폰에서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나올 수 있도록 양손으로 한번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서 플러스 버튼이 생길 때까지 한번 늘려보세요. 그러면 앞에 이제 개찰구 화면이랑 그 다음에 뒤에 열차가 달려가는 화면 두 가지 화면이 겹쳐진 부분에서 플러스 버튼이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보였다가 지금은 또 안 보이죠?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생겨 있으면 이제 화면 전환 효과를 넣을 준비가 다 되신 겁니다. 자, 요 플러스 버튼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같이 해볼게요. 플러스 버튼을 터치해 주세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터치하면요. 어떻게 되냐면요. 장면 전환이라는 메뉴가 딱 활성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여러 가지 장면 전환 효과가 있는데요. 뭐 감상적, 그 다음에 텍스트 전환 효과, 여행 및 활동, 뭐 강력함, 프레젠테이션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뭐 프레젠테이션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프레젠테이션으로 들어가면요. 회전이 있고요. 슬라이드가 있고요. 줄무늬 닦아내기, zoom in out, 블록, 뭐 시계 회전, uncover. 사실 이거는 다 눌러보기 전에는 어떤 효과가 적용되는지 쉽게 알아차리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zoom in out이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눌러볼까요?
Zoom in out 누르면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화면 자체가 아예 사라졌다가 다음 화면이 뿅 하고 등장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사실 지금 되게 이런 감성적인 영상에서는 좀 어울리지 않는 화면이겠죠. 네, 그럴 경우엔 이건 싫다 나는 하시면 다른 걸로 한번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없음을 클릭해서 다시 장면 전환 효과를 초기화 시켜주세요. 이거는 일단 적용을 한번 하면요. 이거를 나중에 없음을 버튼을 눌러야 취소가 되거든요. 그래서 프레젠테이션에서 지금 이렇게 zoom in out을 했다가 이걸 다시 삭제하고 싶을 때는요. 이렇게 다시 스크롤을 올리셔서요. 없음이라는 걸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만 원래 효과를 적용하지 않았던 이걸로 다시 돌아갑니다. 네, 하나의 장면 전환 효과를 한 장면에만 써야지 이 효과를 여러 가지에다 같이 이렇게 적용을 하면요. 굉장히 정신이 산만하거든요. 그래서 절대 그렇게 사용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상적이 어떤 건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감상적, 고요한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말 고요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고요한가요? <laughs> 제 생각엔 더 정신없는 것 같은데, 네. 이게 감상적인 거라고 하네요. 네. 제가 원했던 그런 효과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것도 없음 해가지고 취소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 생각에는 이 대표 장면 전환 효과에 왠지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찾는 그 효과가 대표적인 효과들만 모아놓은 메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가장 흔하게 쓰는 효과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네, 아주 무난한 게 있네요. 줌 아웃, 페이드, 겹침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아까 자막을 페이드로 등장을 시켰었죠. 이번에도 한번 페이드로 장면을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네, 요렇게 진행이 되는데 저는 사실 까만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 것 자체가 그렇게 예쁜 것 같진 않아요. 한번 짧게 좀 줄여볼까요? 짧게 줄이고 싶을 때는 이 프리뷰 화면 밑에 보시면 이렇게 얼마나 지속할지 이 지속 시간을 고를 수 있는 게 나오거든요. 화면을 빨리 바꾸고 싶으면 이제 적은 숫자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뭔가 좀 점점 더 느리게 바꾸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더 늘려주면 되는데요.
네, 이렇게 2.5초 정도로 2.5초 만에 이 장면에서 그 다음 장면으로 전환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저는 또 다른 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겹침이라는 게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겹침. 제가 느꼈던, 제가 원했던 어떤 화면 전환 효과는 바로 요거였던 것 같아요. 그 장면이 앞에 나오고 그 다음 장면이 이렇게 겹쳐지면서 자연스럽게 흐르는 이런 걸 겹침 효과를 통해서 구현을 할 수 있었네요. 하나만 더 눌러볼게요. 대표 효과는 좀 많이 쓰는 기법이기 때문에 줌 아웃 효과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줌 아웃은요. 네, 이런 거 많이 보셨죠? 화면들 중에서 뭔가 이렇게 좀 추억에 잠기거나 사진 같은 거 이렇게 전환할 때는 줌 아웃 하면서 이렇게 다음 사진으로 이렇게 옮겨지는 이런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효과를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이 아래쪽에 이렇게 시간을 좀 줄이거나 눌리면서 이렇게 효과의 어떤 빠르기를 바꿀 수 있는데요. 속도를. 자, 1.5로 바꾸면 조금 더 빠르게 장면이 전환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요. 겹침 효과가 제일 제가 원했던 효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 1초 정도 만에 바뀌는 걸로 해서요. 빠르게 다음 걸로 효과가 전환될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좀 내가 원하는 효과가 아직 안 나왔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보시면 더 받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더 받기 옆에 에셋 스토어 메뉴 보이시죠? 지난번에 자막 처리할 때 효과 넣을 때 저희가 한국어 폰트 골랐을 때 여기서 골랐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장면 전환 효과는 이곳에 들어가셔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다양한 효과들을 이제 적용을 해봤는데 요 스토어까지 가진 않겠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아마 강사님들도 가장 많이 쓰시는 효과는 아마 이 대표 장면 전환 효과에서 찾으시면 굉장히 무난하게 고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몇 개만 더 보여드리면 재미있는 장면 전환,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형, 네, 이런 것도 많이 쓰죠. 뭔가 이렇게 찰칵하면서 다음 걸로 옮겨갈 때, 네, 조금 더 유치하게 하고 싶다, 하트, 이런 거.
물방울은 약간 좀 징그럽네요. 그쵸? 네, 이런 식으로 바뀌는 거. 옆으로 밀어내기 문제 한번 볼까요? 아하, 이런 식으로 툭 치면서 나가네요. 저는 역시 제 취향은 겹침인 것 같습니다. 네, 겹침 효과를 적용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확인 버튼 눌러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 상단에 확인 버튼을 눌러줘야만 적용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하고 한번 요 타임라인에 playhead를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요. 어떻게 적용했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어떠세요? 아까보다는 훨씬 자연스럽게 전환이 되면서 영상이 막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장면 전환 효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다양한 장면 전환 효과까지 배워봤고요. 다음 주 이 시간에는 저희가 그 다양한 효과 그리고 자막 모든 걸 총집합해서요. 하나의 완성된 영상 콘텐츠를 함께 만들고 이것을 내보내서 실제 공유하는 것까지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